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항외과 대표원장 이성대입니다.
간호부장 현여주라고 합니다. 네, 원장님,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 중에 이제 보건증을 발급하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항문 검사를 하잖아요.
어, 네. 음, 그러시죠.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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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보건은 왜 하는 거예요? 네.
아, 예. 보건증을 이제 발급받으시는 분들은 전염성 질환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피부병이 있는지, 그다음에 엑스레이 찍어서 결핵이 있는지도 좀 보고, 그다음에 항문은 왜 하냐면 살모넬라균이라고 하는 장염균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항문에다 이제 이렇게 그 면봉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검사를 해서 살모넬라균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보건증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해야 돼요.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네. 아니, 환자분들이 오셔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왜 보건증 만드는데 항문에 면봉을 이제 해서 검사를 하느냐 이렇게 해서 네, 질문 드려봤습니다.
아, 그렇죠. 어, 어. 해가지고 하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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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제 해결되셨습니까?
네, 해결됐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